소영이 입니다.
서진이.
저번 시간에 우리가 집을 만들었는데 이렇게 꽃블럭으로 풀하고 꽃을 못, 못 올렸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꽃블럭을 올려보려고 하는데 저희가 꽃들을 이렇게 다 뜯어냈는데 저기에 심으려면 시간이 오래 걸려서 기다려보세요. 자, 저희가 이렇게 꽃을 심어놨는데요. 어, 하르방, 어, 너, 오늘은 너무 빨리 끝난 것 같아서 하르방들을 집에 넣어보려고 하는데요. 자, 하르방들을 집에 넣기 전에 인사를 한번 드려볼게요. 아, 소영씨, 서진씨 정말 고마워요.
소영씨, 서진씨 정말 고마워요.
<laughs> 자, 이제 집에 들어가 보라 할 건데 문을 열려면 여기 풀로 시멘트로 고정시켜놔서 뜯어야 할 것 같아요. 저희가 잘못했네요. 그럼 기다려주세요. 자, 저희가 이렇게 시멘트를 뜯어내가지고 했고 앞에 있던 풀들도 이렇게 다 빼놨어요. 그러면 서진씨가 하르방들을 집 안으로 넣어보기 전에 위에부터 뜯어야 할 것 같아요. 이렇게 손을 여기에 넣기에는 힘들, 어, 어, 들어가는데 조금 힘들어요. 그러면 위에 면을 뜯을 때까지 기다려주세요. 저희가 지붕을 뜯었어요. 이제는 서진, 서진이가 하르방들을 넣어볼게요. 파랑애부터 쏙쏙 윗부분으로 정리도 좀 해주세요. 와, 어, 제가 있죠. 어, 침대를 가져올 테니까, 아니 목욕탕을 가져올 테니까, 어, 지금은 어, 보여줄 수가 없으니까 잠시만 화면을 까맣게 해둘게요. 자, 이렇게 목욕탕을 놔, 놔뒀는데 지붕이 없어요. 지붕이. 그러니까 지붕을 달아야 할 것 같아요. 어, 아까 시간이 오래 걸렸으니까 이번에는 조금 빨, 빠르게 화면을 빠르게 해서 보여드릴게요. 서진아, 시작하자.
빠르지 진짜.
짠! 방금 전에 지붕하고 만들 때는 한 시간쯤 걸렸는데 지금은 오 분도 안 걸렸어요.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이 집을 갖고 놀아볼 건데요. 다음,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